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화당입니다.
네, 어, 올해는 윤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윤달이 유월달이야.
네, 윤달이 유월달인데 이게 윤달이 정확히 뭔지 그리고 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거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윤달이라는 게 우리가 일 년에 열두 달이잖아.
네.
열두 달이면은 일월 달서부터 십이월 달까지 있잖아.
네.
근데 그 속에서 윤달이 한 달이 더 들은 거야. 뭐 사월 달이 윤사월이 될 수 있고 오월 달이 윤오월이 될 수 있는데 요번에는 윤달이 유월 달이라고 그래.
음. 네.
그 윤달에는 뭐 우리가 옛날로 얘기하면은 윤달에는 뭐 손이 없는 달이다. 공달이라 그러지. 없는 달에서는 뭐 나쁜 일이 뭐 이장을 한다다던가 어 뭐 이런 거를 하는 거에 대해서 뭐 탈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네. 네.
근데 일반 사람들이 나는 잘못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
어, 네.
왜냐면은 옛날에는 윤달이라고 하면은 우리 무속인들이 음 뭐라 그럴까 이렇게 많지도 않았어.
네.
지금이야 뭐 신굿을 하고 막 이래갖고 신의 명패를 받고 이제 뭐 무당이다 이러지만 옛날에는 무불통이었단 말이야.
음. 네.
그냥 뭐 신굿이 어딨어. 내가 이렇게 말하는 말을 들으면은 옛날 분들 보살님들 보면은 내가 하는 말이 맞거나 이러니까 어, 이 사람들이 영적으로 좀 있나 보다 해서 무불통을 많이 했다고 그러거든.
음. 음, 음, 음.
그래서 윤달에는 일반 사람들이 뭐 산일을 한다다던가 막 이장을 한다다던가 그러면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윤달에 해야 할 사람이 있고 안 해야 할 사람이 있다 이 말이야.
네.
윤달이라고 해서 다 하는 것은 아니야.
네.
왜냐하면 우리가 쉽게 말하면 파묘도 그러잖아. 우리가 오래된 묘인데도 그 묘를 이장한다라던가 묘를 잘못 썼다라는 걸 인해서 세월이 흘러가면서부터 뭐 자손이 됐던 집안에 우환이 있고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
네. 음. 음.
그것도 파묘의 특징이 그 내용이잖아. 근데 윤달에도 해야 할 사람이 있고 안 해야 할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유월달이 윤달인데 보편적으로 내가 딱 집어서 얘기하면 삼재 들어오시는 분들 있잖아.
네.
그분들은 이장이라는 걸 절대 못 한단 말이야. 그 중에서도 저기 양띠이신 분들 절대 이장이라는 거는 할 수가 없어요, 윤달에.
음.
왜냐하면 윤달이 유월달이 양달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우리가 열두 띠고 열두 달이고 열두 해잖아. 근데 띠로 유월달이 양달이 된단 말이야. 근데 올해 삼재가 양이 양띠가 있단 말이야. 근데 양띠 분들이 물론 사주상의 성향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 내가 볼 때는 좋은 거는 하나도 없어.
네. 음.
그래서 윤달의 양띠분들은 이장을 한다다던가 뭐 집을 곤친다다던가 이런 거를 했을 때는 그냥 쉽게 말하면 작살 날 수가 있어. <laughs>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윤달에는 뭐 보통 이제 뭐 말씀해 주신 대로 뭐 묘이장이나 뭐 이런 것들 많이 하는데 안 그래도 지금 또 시기가 또 오, 이번에는 또 여름이라 특히 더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음, 그러지. 음, 그렇지. 그래서 올 여름이 뭐 십일월 달까진 간다, 뭐 시월 달까진 간다 소리가 왜 나오냐면 유월 달이면은 양력으로는 하면 뭐 칠월 말일이나 팔월 초쯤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윤달이 유월 달이다 보니까 여름이 더 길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여름이 올해는 더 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어, 아니, 보, 그 기상청에서도, 그러니까 좀 다른 얘기긴 한데 기상청에서도 올해 여름이 엄청 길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음, 그렇지.
그
근데 또 우리가 기상청으로 얘기를 할 때 보면은 우리가 오월 달, 유월 달 보면은 비가 많이 오잖아.
네, 네,
근데 올해는 지금 음력으로는 사월 달이어도 뭐 비가 지금 많이 오는, 자주 오는 편이고, 그러면 우리가 오월 달, 유월 달, 길으면 칠월 달에 이렇게 장마라고 그러잖아.
네, 네.
근데 윤달이 또 유월 달이기 때문에 올해는 비가 오는 해에서 다른 해보다 비 오는 해가 많단 말이야, 일이. 음.
음, 네,
그래서 윤달이었기 때문에 우리 또 삼재이신 분들도 있지만은 특히 뭐 양띠분들이 어 이장을 한다다던가 뭐 집을 뭐 확장한다다던가 뭐 공사를 한다다던가 그게 안 된다라는 말이야.
네. 음, 그러면 올해 좀 비가 많이 올 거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럼 장마도 평상시보다 좀 더 긴 건가요?
긴 거지. 아까 얘기했잖아. 뭐 양력으로 뭐 우리가 유월 달서부터 빠르면 오월 달이고 유월 달, 칠월 달에 이제 거의 장마라고 그러잖아. 그런데 윤달이 있기 때문에 더 길 수가 있다라는 말이지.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 장마 때 올해 또 여름이 길고 장마도 길어서 비가 평소보다 더 많이 올 수도 있다는 건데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그 비로 인한 피해 같은 것도 올해는 좀 많게 보이세요?
음. 그렇지. 자주 오지. 뭐라 그럴까? 뭐 홍수로 인해서 비가 뭐 막 많이 오는 것보다도 너무 길다 보면은 나는 모르겠어. 바이러스라든가 질병들이 조금 앞설 것 같아. 뭐 비가 많이 온다 적게 온다 그거를 떠나서 장마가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우리가 바이러스라든가 질병 같은 게 조금 이렇게 호흡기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을 것 같아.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조금 이 질병이나 이런 것들도 좀 조심을 더 해야겠네요.
그렇지. 응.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윤달을 알아봤는데 시청자분들이 좀 이렇게 알기 쉽게 좀 설명을 잘 풀어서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저기 윤달에는요, 제가 마지막 이제 마칠 무렵인데, 어, 우리 양띠분들 절대 이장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이장으로 마음 먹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꼭 상담을 하세요.
음.
그리고 우리가 약을 먹어도 내가 뭐가 좋다고 하면 나한테 맞는 성향이라는 게 있잖아.
네.
어, 이 사람은 먹어서 좋아. 근데 나는 안 좋아. 그런 것처럼 의사의 처방이 있는 것처럼 어, 이장이라던가 집으로 확장하실 때 꼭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해보시고 나서 손을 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